이게 바로 삶의 딸삼인가? 본질은 한결같지. 지켜줄게 흐름은 정해졌다. 하. 어. 음. <오> 어, 난니이 절교 초대할 수는 있지. 허약해 보인다. 끝나지 않아. 모든 꽃잎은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병세가 심파이! 봐줄 길이 없어 귀안의 응? 파멸! 본질은 한결같지 <laughs> 아! 배웅이 주지 난이 절경에 닿을 수는 없지만, 초대할 수는 있지. 끝나지 않아. 삶 속의 모든 꽃잎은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 가질 아! 필요 없어. 응? 아! 부족해. 귀한의 <놀람> 파멸! 분수는 한결같지. 어, 잡고... 죽여줄게. 배용해 주지 죽음이 다가온다. 아, 난이 절경에 닿을 수는 없지만 초대할 수는 있지. 타! 끝나잖아. 삶 속에 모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 뭔세가 어 파이. 파 하! 노이 가슴이 소리여공명하라본질하해결금지다 궁금하다. 하다의밤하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스타피스 방송입니다. 스타피스 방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